다썰 형님, 수급자입니다, 형님.
아, 예, 예, 예. 오늘 좀 모임이 있었나 봐요?
예, 예, 예.
어떤 모임이었나요?
어제 큰일이 있었잖아요.
어, 그래서요?
그래가지고 오, 오늘은 되게 다 기분이 좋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소고기 먹었습니다, 형님.
어, 오늘 소고기 먹었습니까?
예, 예.
아니, 그 도대체 그걸 주최하는 그 주최자들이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 뭐 주문 뭐 다,
아, 소고기라는 게 그 세 명만 갖다가 먹여도 못해도 삼십만 원 이상 나올 텐데.
예.
오늘 몇 명 모였습니까?
오늘 여자분들도 모이고 이래가지고 한 열 명 좀 넘는데 한 스무 명은 안 됐습니다.
와, 와, 그 정도로?
네네.
어, 많이 모였네.
예, 예.
아, 이거 확실히 소고기가 좀 인기가 있긴 있네요.
예, 근데 그 형님들은 양고기 먹더라고요. <laughs> 저희, 예.
아, 양고기, 양고기도 먹고.
그래가지고, 아이, 뭐, 말씀드리, 지금 뭐 바쁘시지 않으시죠? 제가 방송을 안, 방송을 안 보고 있어갖고, 예.
네, 괜찮습니다. 어, 혹시 그 소고기 퀄리티는 좀 좋았나요?
예, 예, 맛있었습니다. 이 단점은 형님 저번에 말씀대로, 어, 오늘도 그 여성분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예, 제가 좀 꼬셔가지고 이제 또 먹으러 가자 그랬는데, 안 먹, 안 간다 그러더라고요.
어, 예, 여자분도 나왔고. 네.
<laughs> 야, 그러면 형님한테 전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좀 컨텐츠도 나올까 싶어갖고 했는데, 얘기했는데, 오늘은 배가 부르다고 다음에 먹자 그러네요.
아, 어, 어. 아, 이게 소고기가 이거 그봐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소고기 사주면은 안 간다니까.
예, 맞는 것 같아요.
어, 소고기 먹었는데 그 뭐 안 먹히지.
예, 형님이 통찰력이 역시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아,
그 오늘 좀 얘기들이 좀 어떤 얘기가 좀 오고 갔습니까? 어제 사태에 대해서.
아, 거기 어제 제가 좀 문자 많이 드렸었잖아요.
음,
예, 그거하고 연결되는 건데, 그, 거기 어제 뭐 강경, 그러니까 다 끝나고 나서 거기 저희 좌파 진영에는 다 이제 잘 됐다, 잘 구속됐다, 윤석열 이렇게 됐는데, 이 문제가 그건 것 같아요, 형님. 오늘도 얘기 들어보니까 우파는 다 생업이 있으시고 거기 자발적으로 나오신 분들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양심 고백했듯이 돈 받고 하고 그 알바이고 이게 전문 그거잖아요.
음, 네네.
이게 다르다. 이게 입장이 다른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알바로 하니까 만약에 진짜 위험한 일이 있어서 저희, 저희 좌파 입장에서는 사고를 쳐가지고 깜빵에 갔어요.
음,
그래도 형님들 다 꺼내주세요. 만약에, 아니, 버, 만약에 뭐가 이렇게 벌금이 나오더라도 다는 안 내줘도 뭐 도와줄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직업으로 했으니까.
어.
근데 우파 형님들은 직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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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산재 처리가 된다 이거죠, 이제 산재 처리가.
그리고 옆에서도, 아, 야, 너 용감했다, 이렇게 또 칭찬도 들을 수 있는 부분이고.
예.
근데 거기 우파 형님들은 생업도 있으시고 이러니까, 그거 자꾸 자, 자, 옆에 이, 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걸려 들어가면은 내일 출근 못할 수도 있고. 아주 곤란한 상황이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평화시위로 가는데, 맞잖아요. 그, 그렇지 않겠어요, 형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요즘에 근데 이게 대세가 우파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전문 시위꾼을 뭐 고용할 생각도 없고. 근데 요새 형님 대세계가 그렇잖아요. 결혼 대행도 있고 하, 하객 대행도 있고 애인 대행도 있고, 애인이 아니더라도 애인을 대행을 해주잖아요.
어,
돈 받고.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다 이제 몸을 사리는 거죠. 그걸 좀 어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제 거기 시라손 형님인가?
한 그, 예,
아니, 그러면 어제 그 서부지법 사태 보셨죠?
예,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 알바도 아닌데 왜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또 그, 거기서 제가 그 오늘 혀- 그, 거기 중국 형님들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하는 이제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대요. 왜 망할 수밖에 없냐면 서로 경쟁을 하니까 이게 자유민주주의가 경쟁하는 거예요. 맞잖아요. 이게 예를 들면 내가 더 좋은 물건을 팔고, 예를 들면 가격 경쟁도 하고, 그래야지 살아남으니까. 이 시위도 똑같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고기 먹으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아니, 잠깐만, 거기 중국 형님이 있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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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국인이요?
중국인인지는 모르겠어요. 중국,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는 중국어를 하고, 그 한국어도 잘해요.
아, 진짜 머리 아프다. 아, 거기 중국인이 왜 왔는데요?
예. 그 돈 내러 왔겠죠. 뭘 자세한, 자세한 건 저도 몰라요.
아, 그 사람이 좀 결제하는, 좀, 아니, 어찌됐든 그 사람이 좀 우두머리급이에요?
예, 오면은 거기에, 예, 그 건배사하고 그냥 오래는 안 있어요.
모임을 좀 주최하거나 뭐 이런?
바쁘신 분 같더라고요.
아, 야, 거기까지 중국의 영향이 있는 거야?
한국,
<laughs>
모르겠어요. 저, 저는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계산하시고, 뭐, 그게 어제 못 거니까 예를 들면 뭐, 건배사 같은 거 하시고, 그래갖고 잘 먹고 이제 다음에 또 보자 이러고 가시고 이러거든요. 그래갖고 뭐 얘기를, 예, 얘기를 해본 적은 없어요.
중국인 큰 손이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어제, 만약에 어제였으면은 그 일이 서부지법 관련된 일이 새벽이었거든요.
네네.
그 만나고 소고기 먹을 때는 그 일이 터지기 전이었으니까 몰랐겠네.
아니, 오늘, 그 소고기는 오늘 먹은 거죠. 아까 전에 형님들하고 있다 그랬죠.
아, 오늘. 아, 맞네, 맞네, 맞네.
예,
오늘 먹은 거구나. 그럼 어제 그, 거기에 대한 얘기도 좀 나왔어요?
예, 예.
그 서부지법 가가지고 막,
그러니까 어제 얘기, 어제 얘기를 오늘 하신 거예요. 거기 저 좌파 형님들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파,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형님이 이거 나중에 편집하셔도 되는데, 그러니까 우파는 문제가 뭐냐면 그 각종 그 유튜브들이 있잖아요.
음,
제가 어- 거론 안 하겠는데 오늘 들은 걸 얘기한 거예요.
음,
서로 경쟁을 하잖아요. 자기 이제 예를 들면 그거 구독자들이 뭐 후원도 받을 거고, 예를 들면 시청자들이 와서 대화도 하고 이렇게 하면 자기 세를 서로 이제 경쟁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좌파는 아시잖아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페미를 하든 뭐 예를 들면 동성애자가 있든 뭐 팔레스타인 뭐 해방기구든 오면 한 개만 이게 서로 맞으면은 서로 같은 편이 되는 거예요. 서로 경쟁하지도 않고. 예를 들면 제가 그랬잖아요. 저 페미 그때 거기 그 술 먹은 애도 가, 가져가면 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팔레스타인, 그건 뭔데요, 그거는?
그것도 있어요.
아,
팔레스타인 그, 예, 그 해방기구 해가지고 그거 여자애들 많거든요. 그거도 그, 그 걔네들도 저희들이 부르면 와요 다.
하긴 그게 뭐, 뭐가 중요해. 뭐 일당만 받으면 됐지. 소고기 먹고, 그죠? 뭐 돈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 그 형님, 그게 왜 당연하냐면요. 열 개가 틀려도 한 개만 맞으면 저희 좌파들은 다 모여요. 한 개만 맞으면.
한계가 뭡니까?
그 한 개가 예를 들면 돈이면 돈이고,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아, 돈이면 돈이.
예. 근데 여- 우파들은 뭐냐면, 예를 들면 어제 제가 방송 보면서 진짜 연결하고 싶었는데 형님 바쁘셔갖고 안 됐는데, 열 개 중에 예를 들면 형님이랑 뭐 다, 타 유튜버 얘기는 안 하겠지만 다 맞잖아요. 이게 가치관도 맞고 이러지만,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맞아도 한 개가 틀리면은 예를 들면 온건적으로 하냐, 강, 강경하게 하냐, 이렇게 서로 안 맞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파가 안 된다고 오늘 그 그 형님들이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한 개만 맞아도 뭉치는데 얘네들은 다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본인들은 가장 어려운 게 맞아야 되잖아.
좌파가. 예. 예.
단가가 맞아야 되잖아요. 단가가.
그러니까 형님 이게
집회 단가가 맞아야 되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단가 맞는 게.
형님 단가가 맞, 맞을 수 있죠. 왜 그러냐면요. 거기 그 제가 이게 뭐 형님 그 방송을 보면 이랬잖아요. 우파는 지금 고분고분하게 해가지고 평화 시위 해갖고 대통령 체포됐죠. 그러니까 체포됐는지 자, 뭐 본인이 그냥 유혈 사태 때문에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그 매일매일 평화 시위 해가지고 그 서부지법에 그냥 통과됐죠.
음.
구속됐죠.
네.
근데 좌파는요. 예를 들면 민주노총만 봐도 민주노총 형님 출신 있거든요.
네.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외주를 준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가서 너네가 어떻게 이거 그 가격하게 하다가도 뭐 되면 예를 들면 그 한 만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서 구속되면 구속되거나 또 하면 돈을 더 받는 거지. 뭐 정확하게 저같이 예를 들면 그냥 응원봉 흔들고 이런 거는 이 단가가 정해져 있지만 이게 더 크게 하면 더 그렇게 되는 거죠. 다 감안해서 하는 거죠.
아니 근데 드, 들어보면 아니 거기야말로 순수 자본주의인데 그래.
예. 네네. 예.
아니 그 좀 듣다 보니까 이상하네. 순수 자본주의인데 하는 만큼 벌고.
형님, 이게 오늘, 오늘 또 저도 이게 하나 또 배운 게 뭐냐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요.
예.
예를 들면 음. 주식회사는 그 형님이 되게 똑똑하신 분이거든요. 주식회사는 그 의결권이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예를, 예를 들면 열 장을 갖고 있으면 열 표가 있는데 주식회사는 그 의결권 할 때 그렇게 한대요. 근데 여기 민주주의는 너도 너 같, 너, 너같이 지금 이렇게 있는 그 청년들도 한 표고 어른들도 한 표기 때문에 몇, 몇십억 몇 배가 가지고 있는 이재용도 한 표다.
네. 음.
그러니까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다.
음.
근데 주식회사를 하면은 주식 많이 갖고 있는 이재용이 이기겠지만 이거는 우리가 이, 그걸 하면 무조건 이길 수 있, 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어 전혀 뭐 요새 뭐 거기 뭐지 지지율이 흔들리는데 예를 들면 요새 우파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음. 네.
끝에는 우리가 이긴대요, 무조건.
가, 거기 사람들 얘기는
예, 예, 무조건 이긴다 그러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얘기한 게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전에 형님 그 말씀 저 예전부터 하시잖아요. 이렇게 우파가 뭐 이렇게 좌파를 많이 그 까고 이런데 오늘 제가 하나 우파 공격할 게 있습니다, 형님.
어, 뭡니까?
우파는요, 그거 능력대로 한다 그러지만 예를 들면 한 번 미끄러지면은 패자부활전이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제, 내가 뭘 해가지고 저도 청년이니까 느낀 거예요. 아니 코인은 제가 하긴 했지만 아니 그게 사람이 그렇게 뭐, 뭐 실수 안 하고 사는 사람 있을까요, 과연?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대, 다시 재기를 해가지고 형님 말대로 노력해가지고 하라는데 패자부활전 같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하, 하나의 희망을 품을 수 있든 뭐, 뭐 옛날 뭐 영화 설국열차 이런 것도 봐도 칸을 옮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미끄러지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 저같이
아니야. 한번 미끄러졌다 해도 안 끝나.
아 그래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어.
근데 그 대사 형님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있겠지만 아닌 사람도 많으니까 좌파가 많, 많은 거 아니에요, 형님.
음.
그리고 형님,
그럼 좌파의 패자부활전은 뭐가 있어요, 그러면?
아, 저희는 있죠. 지금 만약에 이게 만약에 패자부활전은 좀 이런 방송에 해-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형님, 우- 저희는 예를 들면 죽음으로 죽음이 있잖아, 죽음. 뭐 예를 들면 뭐 시위를 하다가 뭐 이렇게 옛날에 거기 농민 그분 백남기 씨인가?
예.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 그걸 자기가 뭐 가족들은 살 수가 있든지 뭐 해갖고 완전 평민에서 그래도 뭐가 되잖아요. 이 우파에서는 뭐 될 수가 없어요. 제가 뭐, 뭐가 될 수 있을까요, 형님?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죽음으로써 패자부활을 할 수 있다?
이 그- 그런 것도 패자부활전 아니- 아닐까요? 아니 뭐 방법이라도 있잖아요.
죽으면 끝나잖아.
아니 나는 끝나도요, 형님. 만약에 제가 자식이 있으면 그래도 그렇지 않겠, 않을까요? 그래도 뭐라도. 이걸 누가 보면은 뭐 이렇게 아, 이 새끼 뭐 정신 나갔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형님 뭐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는데 형님 자꾸 저를 보니까 막 예를 들면 어제 제가 기, 기분이 나빴던 게 저를 희화하고 이런 건 좋은데요. 어제 막 자꾸 막 버러지 기생충 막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거기 북한 형님이.
아, 북한 형님이.
근데 그런 게 싫은 거예요. 우파 사람들이 그거를 그냥 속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도 나라님이라도 욕하고 이러는데 그걸 겉으로 표현하는 순간 저희는 자존감이 떨어지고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어제 거기 그분 있잖아요. 거기 토론하신 분도 뭐 의료보험이 어떻게 됐고, 그러니까 자기가 구라친 게 걸린 건데, 그러니까 저처럼 솔직한, 안- 솔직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하는 사람들이 무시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형님 그건 맞잖아요.
사람들이 무시하니까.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거고 기생충이라 그러는데 누가 좋아해? 그러면 그래도 야 너가 이게 지금 상황이 이렇고 잘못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아니 그, 그 교화의 대상이 돼야지. 그러면 저, 싸, 싸우자는 것밖에 더 돼요. 넌 기생충이니까 꺼져. 막 이런 식으로 되면 어떤 사람이 그러면 아 예, 어, 그 교수님 말씀이 맞고 그러면 우파들 그 시청자들이 기분 좋겠죠.
어,
아 이게 속, 속이 시원 뭐 사이다 이렇게 하지만 저희가 듣기엔 되게 불편해요. 근데 형님 채널은요, 제가 좀 오지랖 한번 부리자면 형님 채널이 떡상하는 이유는 좌파들도 듣기 때문에 떡상하는 거예요.
음,
다른 채널들은 우파만 듣잖아요. 또 좌파들 기분 나쁘니까 안 듣는데 형님은 유일하게 제가 형님 좋아하는 이유가 그냥 형식적으로나마 그냥 속으로는 경멸해도 그래도 얘기를 들어주잖아.
음.
난 그게 되게 좋은 거였어요. 근데 그걸 어제는 형님이 뭐 기분이 안 좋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처음으로 아 그거 이제 아 그 얘기만 그 스피커만 얘기 듣고 근데 형님 예예
아니, 근데 나는 그 생각에 약간 좀 반대적인 부분이 있는 게 본인이 나한테 되게 자신감 있게 이렇게 얘기했잖아.
네네네 형님 네네
그러면 거기에 기죽고 그게 아니라 반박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왜 기생충이냐? 자존감은 돈으로 어느 정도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그 자존감이라는 게 절대 그렇지 않은 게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사람은 오천을 버는 사람으로 인해서 자존감을 낮춰줄 수도 있는 것이고 한 달에 백만 원 벌면서도 자존감 센 사람은 세요.
네. 네. 네.
근데 내가 백만 원 버는데 내가 너한테 어디 뭐 돈 구걸해서 쓰냐?
난 내 돈 쓰고 내가 할 건데 뭐 대통령이 나한테 돈 줘? 난 내 인생 내가 잘 살고 있는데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형님 동의, 동, 예, 동의합니다. 예, 동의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거는 자존감 스스로 죽일 필요 없다 이거고, 대리운전하면서도 당당하게 내가 돈 버는 것에 어, 자존감 절대 죽을 필요 없다, 이거를 내가 옛날부터 얘기했었던 거야. 내가 배달 대행한다고 자존감이 없어질 필요가 없는 것이고, 내가 앞으로의 훗날의 희망을 도모하면서 내가 지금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고 있다면 그런 사람은 절대 자존감이 낮춰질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본인 스스로도 내가 지금 사는 삶에 굉장히 떳떳하고 당당하고 한다면 그런 것에 절대 자존감이 죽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본인 스스로도 내가 지금 사는 것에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스스로에 대해서도 의심을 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공격이 먹혀 들어가는 거야.
예, 그래서 어제 좀 긁혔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어 긁히면 안 되는 거야 원래는.
예. 예.
예.
저는 뭐 솔직, 그러니까 솔직한 사람도 있고 자기를 뭐 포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어제 좀 긁혀가지고 아, 조금 뭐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연결이 안 되고 형님도 그냥 어제 좀 그런, 그런 것도 있고, 예, 어제 그래갖고 그냥 잤죠, 그냥.
음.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형님 말씀에 저희도 그냥 거의 동의를 하고요. 오늘, 오늘 왠지 형님이 그래도 좀 맞는 얘기 좀 많이 하시네요. <laughs> 저는 동의 못하는 부분도 옛날에 좀 많, 많이 있긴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제도 오늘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거기 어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잖아요. 저같이 시청자도 형님의 방송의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그러니까 한 명의 예를 들면 뭐 진짜 후원도 안 하고 이렇게 저 같은 사람도 얘기를 들어주고 이렇게 소통이 정말 형님이 최고거든요. 다른 모든 방송의 형님이 강점인데 어제는 그게 저뿐만 아니고 좌파들은 거의 좌파 형님들이나 거기 없고 무조건 이제 우파 그 결집을 시키시려고 그런 거는 이해는 되지만 약간 또 한쪽 쪽은 너무 편향적으로 예, 하시, 하셔가지고 예.
음, 음. <clears throat> 한쪽이 너무 편향적인 게 아니라 지금 우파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본인은 사실 이게 지금 나도 지금 웃으면서 들었지만 이게 지금 웃을 상황이 아니고 본인이야 지금 가서 뭐 고기 사준다 뭐 한다 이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야 본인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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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말인지 알아?
네네.
이게 본인이 인정하고 뭐 해서 그렇든지 뭐 그래서 우리들도 어느 정도 인정하고 보는 부분은 있지만 본인이 결코 지금 잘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지금 무조건 우리가 우파가 옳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좌파에서는 지금 법을 어기고 있고 이런 것들 좀 본인 스스로는 좀 알고 싶지도 않잖아, 그지? 그냥 뭐 시위에서 뭐 밥 사주고 뭐 하고 그냥 나가는 거잖아.
아니요, 형님. 아니요, 형님. 그거에 대해서 저 반론이 있습니다, 형님.
네, 얘기를 해봐요.
그, 거기 우파에서 그걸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좌파 형님한테 들은 건데 그걸 얘기하잖아요. 이게 뭐 절차가 잘못됐고 뭐 예를 들면 그 구속영 그거라든지 뭐 이게 예를 들면 그런 절차가 잘못됐고 대통령이 주장하는 거나 형님 주장하는 건 그거잖아요. 예를 들면 서부지법이나 뭐 이게 그러니까 그 전체적인 건 기니까 예, 그게 잘못됐다는 건데 그 형님 딱 정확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축구의 룰, 그러니까 룰이 잘못됐다고 하- 해도 예를 들면 중국하고 우리가 축구를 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른 나라하고 축구를 하면 자꾸 이렇게 반칙을 해. 근데 겨- 그러니까 퇴장을 안 받을 정도만 경고만 받고 이렇게 하는 정도만 축구를 더럽게 한다고 쳐요. 그러면 맞불을 놔가지고 그 예를 들면 저도 군대에 가서 그러니까 그런 그 축구 있잖아요. 아, 공 차지 말고 조인트 깔아. 쟤네들 지금 저렇게 더럽게 나온다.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거기 평화시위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룰이 잘못됐으면은 그 룰에 맞게끔 예를 들면 뭐 가격하게 한다. 제가 뭘 어떻게 제 의견이에요. 그 얘기를 듣고 이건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고. 근데 형님은 계속 그런 이게 입장이 이거잖아요. 평화적으로 해야 된다. 뭐
그러니까 내가 입장은 그 평화적이다 뭐다 이걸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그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같은 한 국민이지만 좌파 입장에서 이렇게 놓여 있는 사람들, 정치인들이야 본인의 입속을 차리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민주당을 오히려 이해를 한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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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이해를 해. 왜? 그 존나 악마적인 행동들이지만 본인의 입속을 위해서 하는 거라서 아유 그러니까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걸 지지하는 국민들은 얘들한텐 그 어떤 이득도 오지도 않아.
네네,
사실은 안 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나라는 조져지는 건데 그걸 모르고 지지라는 것에 대한 이 우파 입장에서 굉장한 분노가 있단 말이야. 예, 그런 입장에서 지금 아까 한쪽에서 치우쳐져 있다라고 그랬잖아. 그럴 수밖에 없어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보수의 입장에서는 지금.
네네. 형님 맞는데 형님 그 아까 전에도 그거 이십오만 원 저 얘기하셨잖아요.
음,
네 돈으로 줘라. 그러니까 아까 시청자 형님한테 좌파 형님한테 그랬잖아요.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거기 중국 오늘 거기 돈을 거기 돈을 냈잖아요. 자기 돈으로 냈을까요, 과연? 그러니까 형님 회식해 보셨죠? 뭐 그런 거 모임 같은 데 나가면 모이면 그 돈을 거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다 회비를 걷어서 하잖아요.
예.
제일 주- 폼나고 좋은 게 뭐예요, 형님? 내 돈 아닌데 회비로 해갖고 야 오늘 이거 먹자 해갖고 폼 되는 게 나, 내, 내 돈으로 하는 것보다 그거 회비 돈으로 폼 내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형님?
누군가 내 사. 그렇죠.
인간 인간은 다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해볼게요.
예, 예, 예.
반대로. 근데 여기서 본인이 만약에 그 기초수급을 받는데 그 돈으로 어떻게 사는지 우리 모두가 알아.
네네, 네네,
모두가 아는데 얘가 폼을 내겠다고 지가 사겠대. 그러면 걱정할 수 있는 거야. 아무리 이걸 공짜라고 해서 걔가 기초수급을 받던 걔가 무슨 암 걸려 있는데 무슨 치료비가 없는 입장이던 그냥 씨부레 그냥 알바노 시전하고 그냥 공짜밥이다 하고 좋다고 먹는 게 좌파고, 어, 걔가 뒤지던 말든 그게 씨부레 뭐 나랑 뭔 상관이야 이게 좌파고, 산다고는 하지만 야 너가 이걸 지금 사도 괜찮을까?
네네. 네, 맞, 맞습니다. 예. 예.
라고 걱정해주는 게 보수야.
그러니까요, 형님, 형님 정확합니다.
예.
근데 이거를 사람의 그 감성을 건드려 버리니까 형님, 그 이거 이 우파는 이성이고 좌파는 감성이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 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하는데 내가 돈을 버는데 그냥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긁잖아요.
음,
너 수급자니까 벌레다 이렇게 긁으니까 이 거짓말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급자인데 수급자를 숨겨. 만약에 예를 들면.
음.
그렇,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다 거짓말 치고 나도 사업하는 데니까 이게 어버버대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솔직하게 가면은 그러니까 우파 형님들도 그러면 아 이게 좋은 길이 있다 이렇게 서로 대화를 마음을 더 놓고 하면 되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그 조롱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도 그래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적대시하게 되고 그런 거예요. 저도 그걸 일부러 저- 형님 그거 방송을 그 다시 보기가 없길래 그러니까 일부러 제 한 걸 돌려보면 저한테 좋은 얘기 해주는 사람은 열 명 중에 한 세 명, 두 명, 세 명 힘내라.
음.
너도 뭐 그 좀 좋게 얘기를 들어봐라. 이런 사람 거의 없고요. 다 뭐 기생충이 기, 기생순이 뭐 뭐 막 안 좋은 얘기밖에 없어요.
근데 그 안 좋은 그거 너무 내가 볼 때는 신경 안 써도 되고, 자 봐봐, 앞으로 그것만 생각을 하면 된다고 봐요.
예, 네, 네,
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나도 맨날 내가 진짜 인생, 그러니까 사회의 잉여인간이라고 생각하는 시절이 굉장히 길게 있었는데 아무짝에 쓸모없는 인간이구나라는 생각을 계속 길게 하면서 하루에 매번같이 수도 없이 살자 충동을 매번 느끼면서 살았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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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내 욕심은 막 맥스치는 막 한 달 뭐 급여로 따지면 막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버는 이런 사람이 내 기준점으로 잡고 있는데, 나는 현재 한 달에 이백도 못 벌고 있는 이런 바닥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게 갭이 너무 큰 거야.
예, 예,
내가 생각하는 삶의 갭과 지금 현실의 갭이 너무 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자존감이 너무 바닥이고 사람도 못 만나겠고, 사람이 누군가 너 지금 뭐해?
예,
이러면 말도 제대로 못하겠고, 그러니까 아까부터 그 본인이 얘기했듯이 내가 자꾸 거짓말을 하려고 그러고 예, 그렇게 되는데, 이상적인 내가 이천을 벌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내 현실에 내가 놓여있는 상황 그리고 내 능력을 인정하고 나니까 인생이 난 너무 편해지고 너무 행복해지더라고.
예, 예, 예,
그 내가 이걸 방송에서 열 번도 넘게 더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내가 배달하는 과정이든지 아니면 대리운전을 하든지 내가 그 과정에서 내 능력하에 내가 지금 최선의 지금 max의 그 결과치를 뽑아내고 있다. 이게 현실이고 이게 내 능력이고 이걸 인정을 하자라고 했더니 그 다음부터 고민이랑 이런 것들이 싹 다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 어떤 것만 드냐면 대리운전이라는 걸 내가 하는 걸 이걸 인정하다 보니까 이걸로 인해서 내가 벌 수 있는 최대치 max를 뽑아보자가 목표가 되는 거예요.
예,
그전에는 어떤 게 목표였냐면, 아유 내가 지금 여기 회사 다니고 있지만 난 이거 할 사람 아니야. 난 나중에 큰 사업할 사람이니까 이건 좀 대충 하자. 내가 어차피 여기 썩을 사람은 아니잖아. 항상 이거, 그러니까 두 달 일하다 그만두고 세 달 일하다 그만두고, 그만둔 이유들이 다 하나같이 뭐 비전이 없다, 뭐가 어떻다, 막 이상한 핑계 대면서 다 그만둬. 그러면서 이거 나 아무것도 뭐 일도 이도 저도 아무것도 제대로 되는 게 없어. 근데 이거를 다 인정하고 대리운전을 해서 최대치 그러면 매출을 max로 뽑아보자, 삼십만 원에 도전해보자, 사십만 원에 도전해보자, 이런 걸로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이제 성취력이 생기고 되기 시작하는 거야.
예.
쓸데없이 뭐 사업 이런 이상한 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내 자존감이 max치로 바뀌어.
저, 저, 그, 예,
자존감이 엄청 올라가서 주변에 뭐하냐, 대리운전한다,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내 인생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지면서 행복지수도 덩달아 올라가고 자존감도 덩달아 올라가.
굉장히 저는 좀 겁이 나요, 형님. 솔직히. 겁, 겁이 나고 그냥 좀 그래요.
음.
겁, 그러니까 막 그 말씀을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겁이 나고 우선 그걸 뭐 실행했을 때 예를 들면 이렇게 굳이 지금 이렇게 그냥 저는 큰, 큰 불만 없거든요, 솔직히. 그냥 뭐 크게 뭘 욕심도 없고 근데 이게 해가지고 더 상, 예,
근데 본인은 지금 받아들이지 않았어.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저 타격감 일도 없어요 당당하다 얘기했으면 진짜 없어야 돼. 심지어 기생충이라고 해도. 왜? 이걸 인정해야 되는 거거든. 내가 대리운전임을 인정했고, 그래 나 고졸이고 나 배운 거 없어 나 대리운전해. 하지만 내가 이 대리운전하는 거에서 있어만큼은 나는 상위 몇 프로야.
예,
어, 난 잘하고 있고.
예.
이렇게 돼버리면 에휴 대리운전 새끼 뭐 대리기사 새끼 뭐 이런 식으로 비하해도 타격감이 없어. 그럼 본인은 이걸 인정을 했었으면 기생충? 그래 나 기생충 맞는데? 어, 나 한국 어, 국가 세금에 기생해가지고 살고 있는 기생충 맞잖아. 어 근데 뭐 이렇게 되면 자존감이 있는 거야. 자, 기초수급을 받는다고 해서 자존감이 반드시 다 바닥인 건 아니야. 근데 이렇게 되려면 진심으로 내 가슴속에 우러나와서 이걸 인정해야 돼. 근데 지금 본인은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긁히는 거야.
형님 말씀 맞습니다, 형님.
음.
정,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렇게 저, 저는 그래도 밖에 표현은 하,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긁혔다고. 그냥 진짜로. 그렇게 안 하고.
음.
어제 그, 그분, 뭐, 북한 분보다는 훨씬 또, 이게 제가 뭐 동의할 수 없는, 동의할 수밖에 없는 부분을 말씀하시니까 역시 맞습니다.
음. 어, 이따가 좀 치킨하고 이런 콤보 세트 하나 좀 보내드릴게. 어, 좀 맛있는 거 드세요.
아, 아니요. 그, 여, 아니, 그 형, 형님한테 뭘, 뭐, 그거 바라고 뭐 전화드린 건 아니고요.
아, 내가 고마워서 페미나 좀 한번 연결 좀 해줘.
그러니까요, 이게 형님, 그거도 형님이 페미를 이해를 못 하시잖아요, 형님.
음.
지금 상황에.
예, 예, 예.
좀 잠깐만 통화하면요. 그게 진짜 얘기를 들어보면요. 형님이 그때까지, 이제까지 이제 페미 하면 막 대기 막 했잖아요. 막 진짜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그거를 이성으로 생각하지 말고요.
음. 예, 예.
감성으로 하면요. 진짜 이해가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어.
네, 형님.
한번 연결이나 좀 해줘요.
예. 아, 형님, 그러면 치킨도 잘 먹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오늘도.
예, 그래요.
예, 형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다음에 문자 드리겠습니다.
네.
예, 형님.
네. 어, 아이고, 좌파 충신이구만.